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온 국민이 함께 푸는 대한민국 퀴즈라는 플래시 게임입니다. 같이 보러 가시죠. 띵띵띵띵띵띵. <laughs> 완전 추억이네. 온 국민이 함께 푸는 대한민국 퀴즈. 심호흡 한번 하고, 저의 무지함이 여기서 다 드러나겠죠? <laughs> 시작하기. 다음은 애국가의 일부이다. 빠진 부분에 알맞은 말은 남산 위에 저 소나무. 소나무죠? 이 절. 이거 애국가 이 절. 어. 다음 중 화산으로 형성된 지역이 아닌 곳은 백두산, 울릉도, 성인봉, 제주도 한라산, 개마고원. 자, 조선 후기 김정호가 이십칠 년 동안 전국 방방곡곡을 답사하고 실측하여 제작한 한국 지도는 대동여지도입니다. 오엑스 퀴즈. 남한산은 남한에 있고 북한산은 북한에 있다. 아, 아닐 것 같은데? 우리나라는 총 몇 개의 광역시로 구성되어 있는가? 광역시, 대전, 대구, 부산, 인천. 어, 대전, 대구, 부산, 인천. 어? 또 뭐 있어? 광역시. 어? 어, 잠깐만. <laughs> 어, 잠깐만요. 대전, 대구, 인천, 부산, 광주. 광주도 광역시죠? 광주광역시. 또 어디가 광역시지? 울산. 울산도 광역시죠? 여섯 개인가? 일단 다시 할게요. <laughs> 아니, 어렵네? 시작하기. 일단 이거 넘길게요. 제가 한 것까지는. 이거잖아. 자, 대전, 대구, 부산, 인천, 울산, 광주. 여섯 개? 어, 맞았어, 맞았어. <laughs> 어렵다. 자, 한국인의 사 대 의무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근로의 의무, 납세의 의무, 교육의 의무. 다 맞습니다. 출산의 의무가 아니죠. 다음 문화재들 가운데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것이 아닌 것은 세계 문화유산. 남대문, 남대문 맞네? 자, 용이라는 글자를 순수 우리나라 말로 하면 미르입니다. 미르. 다음 중 올바른 태극기의 모양은 건곤감리. 건곤감리의 이 모양이야, 이 모양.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. 맞았죠? 다음 중 한국 전통 음식이 아닌 것은 식혜, 청국장, 김치, 라면. 오! 열 문제가 끝이구나. <laughs> 참 잘했어요. 어, 할만하네? <laughs> 막 엄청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. 그쵸? 아마도 이거 보시는 분들은 저보다 더 훨씬 더 잘 푸실 것 같은데, 어, 저는 광역시, 광역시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아니, 광역시 맞힌 것도 신기하네. 여섯 개. <laughs> 자, 어쨌든 오늘 제가 해본 게임은 온 국민이 함께 푸는 대한민국 퀴즈라는 플래시 게임이었고요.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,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